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동기부여가 뿜뿜 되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동기부여라니 그런 무슨 개벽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내 꿈은 퇴사야. 어, 나 아는 미국 간호사 있는데. 누구? 김리연 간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리연 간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제가 또 특별히 메이크업에 신경을 좀 써봤는데요. 사실은 그 COVID nineteen 때문에 화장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한 화장을 오, 사, 오 개월 쉬었죠. 그래서 지금 아주 어색한 화장이지만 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동기부여가 뿜뿜 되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 미국에서 지금 뉴욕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김리연 간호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항암 쪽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일단 처음 시작하기 전에 저의 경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어, 제주도에 있는 제주 한라대학교라는 전문대학교로 나왔어요. 삼 년째. 그리고 삼성 서울병원이라는 곳에 다른 사람들보다 한 살 어린 유일한 전문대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다 언니들이고 저만 전문대생이니까 한 살 어렸어요. 그렇게 해서 정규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년 근무를 합니다. 그리고 퇴사를 하고 다시 삼성서울병원에 계약직으로 에스에이라는 직업으로 이제 수술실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수술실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 퇴사를 또 합니다. 그리고 서울 성모병원의 외래의 간호사로 암센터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선 또 십 개월만 일을 해요. 그 다음에 미국으로 옵니다. 미국 뉴욕으로 와서 Beth Israel Hospital에서 육 년 근무를 합니다. 항암센터에서 항암 간호사로. 그 다음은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뉴욕 Presbyterian Hospital Cancer Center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동안 Penn State University에서 비에스엔 학사를 땁니다. 그리고 지금은 Columbia University master degree를 이제 구월 달부터 시작할 거예요. 네, 요렇게까지 간단하게 저의 경력과 학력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오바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간호사라는 소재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좀 지루해질 수 있는 소재가 맞나요? <laughs> 전 너무 재밌어요. 하지만 좀 지루해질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좀 더 생기를 넣어서 음, 좀 텐션을 좀 올려서 해야 되는데 지금 시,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네요. 네, 아기를 재우고 영상을 찍으려면은 이렇게 평화롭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새벽 열두 시를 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오늘은 동기부여가 뿜뿜 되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네, 동기부여라니 그런 무슨 개벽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내 꿈은 퇴사야 하시는 분들은 네, 보셔도 어느 정도 도움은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간호사라는 직업, 어떤 직업일까? 네, 간호사라는 직업은 정말 저는 봉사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네, 간호사를 한다고 해서 진짜 억대 부자가 되거나 간호사로 인해서 내가 정말 어, 원하는 꿈에 이룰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 집 한 채를 탁 사준다거나 뭐 차 한 대를 딱 뽑아준다거나 간호사로서 그것들을 모두 이루기에는 좀 힘든 감이 있지요. 네, 간호사는 정말 보람되고 봉사하는 그런 직업이에요. 물론 병원에 따라서 봉급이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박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왜 간호사를 하느냐? 그만큼 보람도 있고 또 환자를 간호하는데 참 보람이 있고 또 재밌어요. 공부하는데. 또 병원이란 세계가 또 좀 신기하잖아요. 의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물리치료사도 있고 약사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섞여져 있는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왠지 그 의학 드라마의 한 역할을 맡고 있는 것 같고, 일단 병원이라는 그런 그 백그라운드가 좋고 병원에, 저 큰 병원에 내가 일을 한다. 너무 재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내, 내가 이 사회에서 재구실을 할 수 있을까 하는데 벌써 간호사가 돼서 거기서 일을 하고 있고 재밌어. 어쨌든 그런 큰 병원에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고 새로운 경험이고 좀 두근두근 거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일단 사람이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있어야 되니까 박봉이지만 그래도 간호사라는 직업은 충분히 매력적이었어요. 선택할 수 있을 만큼. 자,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간호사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그걸 좀 잠깐 썰을 풀어볼게요. 네, 저는 아, 나는 천상 간호사고 뭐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봉사를 해야 되겠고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아픈 뭐 사람을 보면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어, 저는 그냥 정말 공부하기 싫어하는, 놀고 싶어하는 그런, 노는 거 좋아하는 그런 평범한 고등학생이에요. 아, 평범보다는 좀 공부를 안 해서 못했어요. 아무튼 공부를 좀 못하는, 하기 싫어하는, 아주 하기 싫어하는 그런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고삼 이제 끝나고 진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진로 하고 싶은 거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진로를 쓰래. 근데 쓸 게 없어요. 뭘 써? 뭘 써야 되지? 난 뭐 하면 좋지? 내가 좋아하는 건 노는 거, 티비 보는 거, 팝송 프로그램 찾아보는 거, 팝송 듣는 거, 그림 그리는 거. 뭐 그런 거밖에 없는데 그걸로 직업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 너 그러면 음, 간호사 해보는 게 어떻겠냐. 네, 네가 그나마 좋아하는 게 영어니까 영어 공부를 좀 하면서 미국에서 살 수 있는 직업 하면은 의사는 네가 공부를 좀 싫어하기 때문에 의사는 좀 힘들 것 같고, 현실적인 우리 엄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간호사를 추천해 주셨, 추천을 해주셨나 봐요. 그래서 간호사를 하게 됐는데 일단 뭐 아무것도 모르고 간호사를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봉사 정신이 투철해서 간호사를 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병원에 가면 간호사들이 다 막 기꺼이 막 헌신, 희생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간호사도 직업이고 전문직이고요. 네, 더블유에이치오를 가셔도 유엔을 가셔도 똑같아요. 그거는 막 가면은 막 난민을 위해서 막 더블유에이치오 가면 막 거기서 막 봉사활동 막, 막 이럴 것 같은데 다 직업입니다. 다 직업으로 세-, 생각하고 다 회사원이에요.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현실이랍니다. 동심 파괴용은 아니었지만 오늘은 일단 첫 번째 강의라고 생각해서 제가 좀 재밌게 해드리려고 하는데 과연 이게 재밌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힘들다. 음, 간호사가 되기 위한 조건 중에 무엇이 있을까? 음. 선생님, 간호사가 되려면 도대체 어떤 자질이 있어야 되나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강한 멘탈, 멘탈이 강해야 돼요. 저는 정말 유리 멘탈이라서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멘탈이 좀 강한 멘탈이 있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체력이 정말 중요해요. 체력이 안 되면 간호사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한국에서는 막 devening을 시키는 경우도 있거든요. Devening이라 하면 데이랑 이브닝 합치니까 열여섯 시간 그냥 스트레이트 근무하는 거죠. 하지만 여덟 시간은 근무를 하고 나머지 여덟 시간은 태움을 당하는 시간입니다. 어쨌든 devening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정말 든든, 튼튼해야 돼요. 튼튼해야 되고, 그 devening이 끝나면 이제 집에 가면 여덟 시간이 남는데 그 여덟 시간 동안 그 오늘 배운 내용을 좀 catch up을 해주면서 잠을 자야 돼요. Catch up하는 시간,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계산이 되시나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처음에 신규 할 때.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요. 음, 그래서 체력이 지식보다 저는 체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체력이 받쳐줘야 지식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체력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좀 똘끼가 있어야 돼요. 똘끼가 왜 있어야 되냐? 저는 똘끼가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순진했던 나의 그 이십 대. 일단 똘끼가 뭐냐면, 어, 태움 당하지 않으려면, 그리고 태움을 당할, 당해 주려면 똘끼가 어느 정도 있으면 태움을 안 당할 수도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것은 제가 태움편에서 한번 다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움이라는 카테고리로 얘기를 하자면 진짜 한도 끝도 없어요. 제가 썰을 풀 것도 정말 한도 끝도 없어요. 완전히 대박나는 경험도 많이 했고 했기 때문에 그 태움에 관한 썰은 제가 다음에 좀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똘끼가 있어야 태려, 태움을 좀 덜 당하는 것 같고요. 음, 지식은 뭐 필수 조건이죠. 지식이 없으면 환자한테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지식도 뭐 근데 처음부터 뭐 그렇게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겠어요. 간호학생이 실전 경험도 없이. 지식도 그냥 경력이 쌓여가면서 좀 쌓여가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동기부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어, 일단 동기부여가 되려면 자신이 좀 목표가 뚜렷해야 돼요. 그래서 입사하기 전부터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게, 아, 나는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은가, 또 나는 어떤 경력을 가지고 싶은가, 이걸 좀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그런 생각이 하나도 없이 그냥 좋은 병원, 큰 병원, 제일 잘 나가는 병원에 들어가고 싶다 해서 저는 삼성서울병원과 서울대학병원을 지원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때 지원을 할 때는 진짜 아무런 그런 계획이 없었어요. 그냥 어, 한 이 년 있다가 뭐 미국 간호사 되면 참 좋겠다, 이런 간단한 그런 그 모호한 그런 희망이 있었지 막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계획이 좀 있으시면은 동기부여 되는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많은 신규들, 특히 저도 그랬지만 어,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모두에게 이쁨 받을 필요가 없어요. <laughs> 사회 초년생, 특히 어, 사회 초년생들의 문제점? 문제점이라기보다는 모두들 다 이쁨 받고 싶잖아요. 어떤 새로운 무리에 가면. 그래서 이쁨 받고 싶어서 모두에게 막 잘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결국에 저를 나중에 스트레스 받게 하더라고요. 정말 각양각색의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당연히 인간, 인간 말종도 있고요. 상대하지 않아도 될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선배고 대접을 해줘야 돼요. 그걸로 오는 스트레스가 진짜 네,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모두에게 예쁨을 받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버리시면 마음이 홀가분해지면서 동기부여 되는데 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알아주셔야 될 거는 그 직장은 평생 직장이 아니에요.
지금 다니는 직장 평생 직장이다. 난 죽을 때까지 여기서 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말 스트레스 받거든요. 근데 정말 평생 직장 아니에요. 그리고 막 퇴사하면서 아, 이 좋은 병원 들어갔는데 왜 그만두냐 하면 막 괜히 마음 약해지고 어 그냥 계속 다닐까 막 이런 생각이 있지만 뭐 내가 여기서 나와서 뭐 하게 되지 막 이런 조바심과 초조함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게 다 오지만 절대 평생 직장이 아니에요. 거기서 진짜 평생 직장으로 일하시는 분이 탑 몇 퍼센트일까요? 병원이란 곳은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요. 여인 천하예요. 정말 너무 힘들어요. 그 사회생활 이런 게 진짜 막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아 진짜 내가 저 꼴을 쟤 저러는 걸 또 계속 해주고 저 사람 저러는 걸 계속 수발을 들어주면서 내가 지금 생각해도 막 네. 그래서 평생 직장이 아니니까 그, 예, 그것에 대한 그 홀가분한 마음가짐을 가져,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 압박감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를 태우는 사람, 평생 볼 사람이 아니다. 그 사람들 정말 평생 볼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인간 말종들도 있고 그런 인간 말종들을 제가 평생 같이 내가 케어해주지 않아도 돼요. 그 사람들을 케어해줄 사람들은 내가 퇴사를 하면 다시 들어온 신규들이고 그 신규들도 퇴사를 하면 또 다른 신규들이 그 사람들을 케어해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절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인간 말종이다. 이 사람과 나, 나와 영원히 이제 퇴사를 하면 영원히 인간관계를 끊고 싶다. 끊으세요. 평생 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네, 태움을 면하는 방법, 태움을 좀 피하는 방법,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움에 대한 그런 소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음 예, 시간에 좀 썰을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팁과 함께. 또 다른 동기부여하는 방법은 저는 스트레스 받는데 그 스트레스 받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스트레스 받는 이유를 써요. 자, 일 번. 뭐뭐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이 번. 이 선배가 나를 태울 것 같은데 뭐 이런 자잘한 고민들을 이렇게 다 써봐요. 써보고 현실적으로 아 이거는 해결 가능, 이거는 해결 불가능, 아 이건 쓸데없는 고민, 딱딱 이렇게 정리를 진짜 냉정하게 냉정, 냉정하게 하셔야 돼요. 냉정하게 해야 스트레스를 안 받거든요. 냉정하게 확인해서 밑줄 긋고 밑줄 긋고 해결해야 될 거는 빨리 해결해버려요. 그게 스트레스 좀 해소되는데 네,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동기부여하는 방법이.
그리고 멘토 정하기. 저는 멘토가 병동에도 하나 있었고, 그리고 미국에도 제이미 킴 선생님이라고 한 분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가는 저 선생님처럼 진짜 멋진 간호사가 돼야지, 나도 저 꿈을 꼭 이뤄야지 하면서 좀 멘탈을, 흔들리는 멘탈을 좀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멘토 정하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동기부여 영상을 만들면서 좀 많이 들었던 질문들이 있어요. 특히 중고등학생들이 저한테 디엠이나 블로그로 질문을 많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저는요 간호사가 너무 되고 싶어요. 미국 간호사도 너무 되고 싶어요. 근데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요. 그럼 공부 왜 해? 하지 마세요. 저도 공부 안 했어요. 하기 싫으니까. 그때는 동기부여가 안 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런 영상을 보시면 진짜 전문대에서 아이비리그 가고 미국에서 간호사 하는 사람의 영상을 보면 좀 동기부여를 갖고, 이 사람의 비결을 좀 들으면서 좀 따라해보고 하면서 동기부여가 되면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는 솔직히 엄마가 열심히 하라고 해도 열심히 되지 않아요. 동기부여가 어머니를 열심히, 동기부여를 부모님이 학생들에게 열심히 이렇게 팍 해주는 거는 막 재정적인 거, 야, 너 이거 어, 이번에 일 등 하면 엄마가 해외여행 쏜다 뭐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뭐 여유가 되는 부모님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음, 동기부여는 자기 자신이 자기한테 외치는 그런 마음의 소리예요. 그 띵 하는 그 모먼트이 있을 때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공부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공부를 왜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면 공부가 안 돼요. 하고 싶지도 않아요. 저도 옛날에 학생 때는 공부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안 했어요. 근데 영어 공부는 재밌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일본어, 일본어 공부도 열심히 했었고, 옛날에 일본어 같은 경우는 진짜 영화 같은 거는 그 자막 없이도 다 이해할 수 있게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저 일, 언어 같은 거는 좀 갖고 노는 것 같아요. 일본어도 그냥 계속 재밌다 생각하면서 뭐 만화도 보고 영화도 보고 이러면서 좀 그게 동기부여가 된 셈이죠. 이렇게 놀면서 배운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하면서 놀면서 배우니까 좀 잘 되더라고요. 영어도 그랬어요. 지금 확실히 저는 외국인들보다 영어 못해요. 영어 못하지만 뭐 의사소통 다 되고 문제 없어요. 일상생활에는. 그렇지만 뭐 이렇게 완벽하게 외국인처럼 얘기는 못하죠. 그래도 뭐 어때? 나 뭐 말 다 통하고 내 말 못 알아들어? 나 Korean accent 있어. 못 알아들어? So what? You got it, right?
그래서 그냥 뭐 재밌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즐기면서 하는 공부는 저한테 좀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딱 그 모먼트이 있어요. 아, 내가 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그런 느낌이 확 들 때, 그 느낌이 확 들 때 이제 동기부여가 되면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 그때는 엄마 아빠가 공부를 하지 말라고 뜯어 말려도 열심히 하게 돼 있어요. 그런 모먼이 와요. 그래서 그 모먼을 빨리 자기한테 만들어주고 싶은 그 환경을 자기 자신을 그런 자, 그런 환경에 자기 자신을 노출시켜야 돼요. 그게 무슨 소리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저는 지금 미국에서 미국 간호사 하면서 재밌게 놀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잖아요. 아, 이런 사람의 리뷰를 보면 어, 나도 미국에서 저 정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동기부여가 되면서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치를 좀 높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A만큼의 그런 기준이 있다 하면 나중에 여러분이 어떤 것을 하시더 A랑 똑같이 되지 않더라도 전 A보다는 좀 더 나은 그런 인생을 살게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기준치를 좀 높게 잡으면 그거보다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은 크게 가져라? 그거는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환경에 자기 자신을 좀 노출하고 그 의지가 약해질 때마다 그런 그 환경에 노출시키고 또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계속 동기부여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눈으로 보고 내가 느끼고 막 감동하고 이런 거에서 저 오는 동기부여가 정말 진짜 동기부여라고 생각하거든요. 막 옆에서 반 친구 공부 일 등하고 부럽다. 이거는 저에게 전혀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 않았어요. 그냥 뭐 쟤는 공부 잘하는 애. 어, 그냥 나는 티비 보는 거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 애. 뭐 이 정도였지. 난 쟤가 되고 싶다. 일 등, 이 등. 이 등이 뭐 일 등만 없으면 난 일 등인데 뭐 이런 느낌이 저는 전혀 없었어요. 누구도 나의 경쟁자가 될 수 없었고 또 누군가도 나와 경쟁하려고 하지 않았죠. 왜냐면 저는 그냥 저니까. 저는 지금도 약간 그렇게 살아요. 제가 뭐 간호사를 했지만 뭐 누구보다 잘 되겠다 막 이런 것도 없고, 뭐 학교를 들어가도 뭐 누구보다 잘, 잘, 잘 되겠다 이런 것보다 아, 요거, 요 길이, 이 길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요거 좋아 보이네? 요거 해야지. 요거 해야, 요거 좋아 보이네? 요거 해야지. 이렇게 해서 저만의 그냥 길을 가지, 저랑 똑같이 같은 길을 간 사람은 이제까지 한 번도, 한 명도 없거든요. 없어요. 어떤 사람과 똑같이 가는, 가는 길과 경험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만의 길을 이렇게 뚫어가는 거지, 경쟁 상대랑 이런 거는 지금도 그런 걸로는 경-, 동기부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선생님 저는요 간호사가 너무 하기 싫은데 그럼 왜 이 방송을 듣고 있어? 간호사를 어떤 마음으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희생하고 내 삶을 봉사한다는 그런 느낌이 현실이지만 너무 그렇게 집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는 아, 내가 오늘 월급을 이렇게 받았고 이 월급을 받아서 조금 모아서 부모님이랑 같이 해, 해외여행을 한번 가야지, 이렇게 재밌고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수단쯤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병원에 와서는 환자를 열심히 간호하겠지만 그게 너무 힘들고 하루하루 병원에 나가야 할 이유까지 찾아야 할 그런 지경이라면 아, 뭐, 아, 이 고통이 좀 끝나면 나는 더 재밌는 걸 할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외면하는 그런 자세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외면하면은 또 시간이 흐르고 그리고 몸은 힘들고 집에서 쉬고 그러다 보면 돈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 해외여행 가고 뭐 이렇게 뭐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간호사 하는 것의 목표는 그냥 무조건 무조건 목표는 내, 나의 행복을 위해서라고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전쟁 난 거 아니잖아요. 지금, 지금 나이팅게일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나를 위해서, 내 행복을 위해서 추구하면서 그런 직업 만족, 만족도가 있는 간호사라는 직업을 가지신 간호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인 마인드, 공과 사를 구분해서 나는 놀 건 놀고 일할 땐 프로페셔널하게 일하고 이렇게 해야지. 아, 막 병원에서도 이십사 시간 간호사, 집에서 와서도 막 병원 이십사 시 이러면 스트레스 받아서 간호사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구분하셔가지고 생활하시면 좀 스트레스가 덜할 거예요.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동기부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테니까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